자, 이제 세 번째 질문인데요. 어, 제 친구가 아기를 낳았는데 너무 안 잔대요. 초기 육아 팁이 있다면? 이렇게.
근데 이런 얘기들 요새 너무 많죠.
네.
예, 뭐 잠 안 자고 먹는 거 불안하고, 어, 엄마가 육아 너무너무 힘들다. 근데 이제 그 뭐 초기에 잠을 잘 잔다, 뭐 잘 먹는다, 뭐 인간의 뇌가 먹고 자고 하려고 있는 뇌는 아니잖아요, 그죠? 그건 기본인데, 기본이 잘 되려면 이게 나오는 과정이 잘 돼야 돼요. 그러니까 출산이 잘 되면 그런 일은 거의 없거든요. 왜냐하면 출산 과정에서 아기가 받은 스트레스 레벨이 너무 높기 때문에 초기 육아는 힘들어질 수밖에 없어요. 우선 여러분들은 아직 출산을 안 하셨으니까 가장 좋은 출산을 위해서 올인하세요. 그러면 그런 육아의 어려움은 잘 오지 않습니다. 어, 출산을 잘 하셔야 됩니다. 그게 답니다.
<laughs> 아, 출산이, 아, 아이를 잘 낳, 네.
네, 네. 그러니까 어, 여러분들 뭐 지금 무통분만이다 뭐 이런 쪽으로 마음을 많이 줄 게 아니라 출산 과정에서 태어난 아기 자체가 스트레스 레벨이 최소화돼서 아기가 태어나면 그 아이가 밤에 자다가 깰 이유가 없잖아요.
음. 음.
어. 그러니까 아무 문제가 없을 텐데 이미 네, 공포 자체가 많이 경험을 가진 아이가 태어나서 계속 한 시간마다 새벽에 깬다.
그러니까 아이를 낳는 과정.
그럼 엄마 아빠가 그걸 기술적으로 딱 하루 만에 뭐 어떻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.
음.
그러면 취할 수 있는 태도는 있죠. 좋은 엄마의 태도라는 건 보통 대부분의 엄마는 한 서너 번 깨면 짜증이 나잖아요. 그 아기를 안고 막 인상을 해서 아, 모르 이렇게 어. 남편도 그렇게 되고. 근데 좋은 엄마의 태도는 그 일에 대부분의 책임이 엄마 아빠한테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애가 울건 자주 깨건 먹는 걸로 보채건 항상 똑같은 톤으로 아기를 안고 어, 엄마 여기 있다고 항상 뭐, 뭔 일 있으면 엄마가 안아줄 거니까 괜찮아, 괜찮아. 늘 같은 태도를 취하게 되면 그게 일주일, 이주일 가면서 아기가 자기의 스트레스를 이 엄마의 모성과 이렇게 치환을 시킵니다. 근데 그건 현실적으로 잘하는 엄마들이 잘 안 많더라고요. 트레이닝이 그 아기를 낳고 나서 트레이닝을 하는 방법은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지금 여러분한테 가장 중요한 방법은 될 수 있으면 자연 출산에 가깝게 출산을 잘 하셔야 한다.
음.
그러면 아예 그런 문제가 잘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.
음. 그러니까 자연 출산하고 지금, 지금 이 현재 우리 산모분들이 스트레스 안 받고 아이를 낳아야 아이가 스트레스를 또 안 받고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중요하신 것 같아요.
네네. 어, 당연히, 네, 네.
그러니까 앞으로 아기가 안 자고 이런 것들은 평소에 아기를 낳기 전에 우리 산모님들이 스트레스 좀 많이 받았다는 그런 증거겠네요.
그 아까 바다 거북이 말씀하셨지만 모든 동물들이 제왕절개를 하거나 무통으로 자기 새끼를 낳게 하면 반은 아예 무시하고 그 새끼를 돌보지 않거나 잡아먹습니다.
네. 네.
먹이라고 생각하고. 근데 그 동물들이 정상적으로 전, 자연주의 출산을 하게 되면 나오자마자 너무너무 이쁘고 사람도 똑같죠. 너무 이뻐서 자기 품에 안고 몇 시간씩 있게 마련이고 모유수유를 이제 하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엄마가 됐다는 게 스스로 자랑스럽고 나의 출산 과정이 자랑스럽고 아기는 이 엄마의 이 냄새, 이런 목소리에 이미 늘 사랑이란 것에 계속 일관적으로 유지해 왔고, 그러니까 이, 사, 이 가족은 그날, 그날 저녁 첫날부터 굉장히 잘 지내는 거죠, 그냥.
그렇죠. 음. 음.
그게 목표가 그렇게 여러분 머릿속에 좀 그림이 그려지면 좋겠다.
네네.
저는 뭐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.
아이이뽀.